비록 나는 나의 감정 변화를 완벽히 통제하지 못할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나 자신을 안정되게 지지하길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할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실패 속에서도 배울 수 있음을 믿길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때때로 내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이런 나를 온전히 존중하고 내 안의 잠재력을 발견하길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항상 완벽해야 한다고 느낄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마음 깊이 수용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치 있음을 알기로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관계에서 불안정함을 느낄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진심으로 보듬고 내 자신과의 관계를 튼튼히 하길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과거의 선택들로 인해 자책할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온전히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주기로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내 마음속의 혼란 때문에 방향을 잃는 것 같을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완전히 믿고 나아갈 길을 찾길 선택합니다. 비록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느낄 때가 있지만 이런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받을 충분한 존재임을 깨닫길 선택합니다.